예, 어제 제가 정소영 변호사님 만난 이야기를 조금 말씀드리고 이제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변호사님이 연대 영문학과 나왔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한동대에서 로스쿨하고 미국에서 국제 변호사, 미국 변호사 자격증을 따가지고 한국에 와서 이제 국제 변호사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어떻게 해가지고 이런 세계관을 시작했는가라고 물어보니까 2015년도에 그 미국에서 동성애 인한 그런 법률들로 인해서 크리스찬들이 피해를 보는 그런 사례들이 많았던 모양이야. 그 판례들을 예를 들면 이제 어떤 빵집인데 동성애가 가가지고 케이크 만들어주세요, 우리 결혼해요 이러니까 안 돼 이렇게 하니까 그 판례에서 지고 뭐 그런 것들 등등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판례를 한 12가지 쭉 뽑아가지고 이제 자기가 한국어로 번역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 판례들을 목사님들에게 막 줬대요. 에스더 기도 운동본부 있지 않습니까? 거기 중심으로 해가지고 드렸는데 목사님들이 그걸 보고 막 그냥 충격을 받았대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 안 되겠다. 우리 성도들 중에서 몇 분을 모아가지고 목사님하고 팀 짜가지고 동성애 차별금지법으로 인해서 미국이 어떻게 심각하게 크리스찬들에게 피해가 되고 그것이 오히려 역차별이 되는지에 대해서 현장을 답사를 하러 간 거예요. 그렇게 보면서 엄청 심각하다는 것을 보고 이제 돌아온 거예요. 마침 비행장 서점에서 어떤 목사님이 책을 샀는데 그 동성애에 대한 아주 베이직한 그 책이 있다고 합니다. 그 영어로 돼가 있으니까 이제 처음에 기독교 서점에 좀 번역해 달라 했는데 아무도 번역을 안 해주더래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그러면 <laughs> 변호사님께서 번역해라고 그렇게 하니까 변호사님이 맡아서 번역을 했대요. 그게 오늘 그 A랩이라든지 이런데 동성애에 대해서 교육하고 하는 우리 기독교 단체들 있지 않습니까? 그 교과서처럼 쓰고 있다고 합니다. 이 사례집들을 목사님들에게 전하면서 수백 명 목사님들이 이 동성애 차별금지법에 대한 그 지식을 얻게 되면서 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작년에 보면 10월 달인가요? 그 동성애 차별금지법 우리 반대한다라고 해가지고 광화문 집회 서울역 앞에 집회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게 가능했던 것은 이 변호사님이 번역한 이 책으로 인해서 목사님들이 스타디하고 깨어남으로 해서 그게 시작이 된 거라는 거죠. 그 정도로 제가 보니까 세계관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또 한편으로는 그 이야기를 듣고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닥쳤을 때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디펜스를 하지 못한다는 거죠. 막아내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이제는 교회들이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깨어 있어가지고 먼저 공부를 하고, 아, 이 위험성에 대해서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막아내야 된다는 거죠. 제가 홍 목사님께서 이제 이렇게 여러 목사님들을 만났는데 동성애에 대해서 잘 모르던데요. 이러니까, 아, 그래요? 아직도 모르는 목사님들이 많아요? <laughs> 그런 농담도 하고 그랬습니다. 실제로 어때요, 목사님?
공부를 안 하시면 따로 모르는 것 같아요, 내용을.
공부를.
그리고 또 좀 막연하게 알고 있고 또 어디서 들어서 그냥 누가 하던 얘기 그냥 극하더라 하는 수준이지.
예. 예.
그게 뭐 진짜로 지금 교회 안에 어떻게 들어와 있고 또 우리 아이들에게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런 사회적인 어떤 현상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고 뭐 이런 건 잘 모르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걸 듣고, 아, 우리 기독교 세계관을 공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 그 VON 김영 전 한동대에 이제 교수로 재직하면서 두 분이 아주 절친이라고 합니다. 기독교 세계관을 그 안 믿는 사람들 상대로 공부하자. 그게 세인트 폴 아카데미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공부를 해보니까 안 믿는 사람들도 세계관이 변하니까 막 변화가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쭉 사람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공부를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의외로 사람들이 모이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 우리 지금 공부하고 있는 생각의 기원, 이 책을 이제 사람들을 만날 수 없으니까 이 책을 썼다고 합니다. 제가 참 부러워했습니다. 야, 우리 변호사님 참 직업이 그러긴 하지만 어떻게 글을 이렇게 잘 써요? 그러니까 변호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사를 주셔가지고 문장을 굉장히 쉽게 쓸 수 있는 그런 은사를 주셔서 이런 책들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도 끊임없이, 지금은 이제 세인트 폴 아카데미를 많은 사람을 하니까 이게 중간중간에 우리가 하듯이 토론하고 이러면 사람 수가 적어야 된대요. 한 5, 6명 정도가 제일 적합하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지금 온라인으로 하고 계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이 매뉴얼을 또 주셨어요. 이 매뉴얼이 뭐냐면 생각의 길을 찾는 세계관 매뉴얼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내용들을 이런 식으로 자기가 공부를 해가지고 자기가 노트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하나씩 하나씩 챕터 하나마다 공부한 것을 여기에다가 기록을 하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또 책이 있다고 합니다. 성경은 처음이시죠 라고 해가지고요. 이 책은 뭐냐면 안 믿는 사람 대상으로 주는 성경이래요. 이것을 누구에게 먼저 줬냐면요, 어느 날 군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지금 막 열정이 있고 막 뜨겁고 막 어떻게 튈지 모르는 그 젊은 군인들이 옛날에도 그랬지만 군에 가서 세례를 제일 많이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군목을 지원하는 목사님들이 없다는 이야기를 듣고 군목이 있는 목사님들한테 부활절에 이 책을 10권씩 이래가지고 보내줬는데 와, 이 책을 읽고 애들이 그냥 막 뿅 했대요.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이 책을 읽고 예수님을 알게 되고, 아, 예수님에 대해서 좀 더 리얼하게 이렇게 다가설 수 있는 책이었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막 요청이 많아가지고 또 찍어가지고 또 나누고 또 찍어가지고 나누고 이랬는데 저기 후원이 필요하다는 식으로 이야기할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면서 정소영 변호사님은 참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특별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것이 당신에게 첫 번째, 제가 유튜브를 하고 이렇게 스타디를 하면서 느꼈던 것이 어휘력이 좋아야 된다. 두 번째로는 글을 잘 쓰고, 세 번째로는 말을 잘하는 것. 그런 사람을 너무 부럽습니다라고 제가 말을 하니까 웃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런 리퀘스트를 했습니다. 어떤 리퀘스트였냐면 저희들도 이 생각의 기원 이 책 하나가 끝나면 이걸 우리 각자 발표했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살을 조금 더 붙여가지고 제가 당신의 책 위에다가 그냥 우리의 내용도 같이 이렇게 혼합해서 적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허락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들도 이 스타디가 끝나면 바로 책 한 권을 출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변호사님은 지금 많이 알려져 가지고요. 굉장히 많은 초청이 있다고 합니다. 11월 달에 수영로 기독교 세계관현에서 이제 또 초빙을 했고요. 수영로 교회에서요. 변호사님이 어제 그제인가요? 지금 저 세계로 교회에서 연합 수련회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 3, 4천 명이 모여 있는 그 상황에서 초빙이 되어 가지고 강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고 정말 신실하고요. 이분도 정말 뭐 Bible believer이고 Jesus believer이고 <laughs> 정말 순수한 신앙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책을 읽고 많이 좀 전파를 해야 되고요. 무엇보다 또 우리가 이걸 기초를 해가지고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